세례를 받으시는 우리 예, 후보자는 예, 이름 부름과 동시에 바로 강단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크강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서약하겠습니다. 마크강 형제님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오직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마크강 형제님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복음이 말하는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오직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마크강 형제님은 지금 성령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마크강 형제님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손을 내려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마크강 형제가 이제 거룩한 세례를 받으려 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마크강의 몸과 마음을 먼저 만져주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하늘의 은혜를 베푸사 그리스도의 거룩한 지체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선포하겠습니다. 마크강 씨는 오늘 거룩한 세례를 받아 대한예수교회 지제교회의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박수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회중과의 서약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세례 예식에 참여한 지제교회 성도 여러분, 여기에 선 마크강 씨는 이제 주님의 교회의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이들이 우리 사랑하는 지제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마크강 씨가 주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도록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돌봐 주시겠습니까? 네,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정성껏 돌보겠습니다. 아멘. 박수 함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오늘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마크강 형제에게 세례를 베푼 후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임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성찬 예식을 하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지키시고 흘리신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빵과 포도주를 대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우리를 예수님과 연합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가 하나가 되어지는 시간이 되는 고귀한 성찬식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 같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떡을 들어 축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고 상하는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그리고 식후에 잔을 들어 축사하였습니다. 그 잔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너희와 내 사이에 맺어진 새로운 언약의 피다. 받아 마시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과 우리 마크 강이 함께 이 잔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떡과 잔을 받고 우리를 위하여 상하시고 찢기시고 흘리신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함과 함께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 되어주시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떡과 잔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을 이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고 세례식과 함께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죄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세례식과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동일한 지체임을 확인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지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상하시고 흘려주신 주님의 몸과 피, 그 십자가의 흔적, 완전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과 그리고 다시 오실 그 분이 있는 것을 증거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삶이 되어지는 삶을 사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아, 개인적으로 담임 목사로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쁨이 넘치는 아, 예식이 바로 이 세례식입니다. 예. 세례식이 있다는 건, 끊이지 않고 계속 있다는 건 생명이 계속 태어나고 생명이 계속 정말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기도해 주실 때 우리 사랑하는 지주교회가 세례예식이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마크 강을 전도했습니다. 목사가.
그리고 전도한 영혼이 세례까지 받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큽니까? 그렇죠? 예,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그, 그 은혜와 그 사랑을 함께 같이 우리가 같이 고백할 것처럼 사랑하고 섬기고 돌보고 함께 같이 성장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